맞아. 자, 밥들 드시고요. 스펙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도핑 상태고요. 2751이고요. 17%에 308%입니다. 세팅이 DPS 뽑기 유리한 건 아닙니다. 그냥 딜량 주작이에요. 지금 딜뽕을 원하는 겁니다. 무기 5재련입니다. 초월은 6초월이 되어 있고요. 요런 아야카입니다. 12만 13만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 모나가 무기가 드슬 끼고 있고요. 천암을 끼고 있어요. 카즈하가 원마 800이고요. 원마 1000이었으면 좋겠긴 하지만 아쉽죠. 그리고 자유의 사화기 끼고 있습니다. 공포 20% 줄 수 있어요. 베넷 끼웠어요. 일부러요. 원래 디오나 끼우는 구성이 훨씬 더 좋은데 이번만큼은 베넷을 끼웠어요.
어디서 나온 거야?
메이검 90 꼈고요. 왕식 꼈습니다. 조금만 있다가 지금입니다.
헷!
바람을 타고 구름이.
내가 모두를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도망칠 수 없어.
아, 못 버틴다 애가. 12만 5천 여기 있네요. 근데 이거 뭐 12만 5천 여러 개 뜨기 전에 죽어버리는 게 문제지. 라이덴도 기대된다. 조금 더 예뻐 보이는데? 기분 탓인가? 자, 아이, 왜 내 아야카 오징어처럼 보이지?